주여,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선교, 선교사 일도 했고 목자 일도 했고 권능도 베풀고 귀신도 쫓고 많은 권능을 베풀었는데 주여 그래도 나를 알지 못하느냐고 하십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서 주의 종, 한마디로 하나님의 사람이 물어보죠. 주여, 내가 하나님 이름으로 했다. 귀신도 쫓고 병도 고치고 많은 권능을 내가 했는데 아버지 나를 모른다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뭐라 하십니까? 이 불법을 행한 자야 내게서 떠나가라. 불법을 행한 자야 내게서 떠나가라. 거기서 어두운 곳에서 너희가 슬피 이를 갈고 울리라. 불법을 행했다는 것은 뭡니까? 귀신을 쫓고 병도 고치고 또한 많은 선지자 노릇을 했어요. 많은 사람을 세우고 그게 다 무엇으로 했느냐? 하나님 이름으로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모른다. 불법을 행했다. 우리가 가끔 자신들이 속을 때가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요자, 요나의 표적 외에는 나는 너희들에게 보일 것이 없다.
아멘.
우리가 말씀으로 들어가면 그 말씀이 나를 인도해 가십니다.
아멘.
성령 아버지께서 나를 내 안에서 인도해 하십니다. 우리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아멘.
사실은 나, 내가 나를 드러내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오직 그분, 복음 예수 그리스도 말씀하시죠.
아멘.
너희는 삯꾼이라. 오늘 이 말씀을 왜 주셨는지 몰라요. 저는 저 이 본문 말씀이 아니라 원래는 제가 말씀하려고 하, 전하려고 했던 말씀이 마태복음 십오 장 칠 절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기도했어요. 제가 하나님 다 목사님이신데 이곳은 기도원이고 여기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흐르는 곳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집회를 합니다. 그런데 아버지 저에게 말씀을 주시옵소서. 말씀을 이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면 이거 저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제게 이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 저는 자신을 돌아봅니다. 자신을 돌아볼 때 내가 가룟 유다냐? 아니면 내가 사도 바울이나 베드로냐? 지금 우리는 분명한 건 천국을 전하는 겁니다. 우리 목회자들은, 사명자들은 천국을 전하고 지옥을 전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영생을 배운 줄 알거니와 영생을 얻은 줄 알거니와 너희가 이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한 것이라.
아멘.
이 말씀은 오직 천국 지옥에 대한 두 가지 말씀밖에 없습니다.
아멘.
그러면 지금 이스라엘 하마스하고 싸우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유다의 족속이요, 이스마엘의 이삭의 아들이요, 이스마엘, 이스마엘은 하만, 하란 족속들이지요. 이란 그쪽이 이스마엘 형제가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 그게 영적 싸움입니다. 전쟁을 하고 있지만 지금 이 마지막을 알리는 하나님의 어떠한 메시지인 겁니다. 우리가 지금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목사들끼리 우리가 내 의, 내 틀, 우리 목사님들이 가장 중요한 건 고집이 너무 세요. 그래서 내 것을 안 내려놓으려고 그래요. 다 내 것이 옳고 다 내 안으로 들어와라. 너도 들어와라, 너도 들어와라. 내 사상에 들어오지 않으면 다 틀렸다. 아니다. 그거는 가짜다. 아닙니다. 하나님이 쓰는 종은 사역자로, 은사자로, 축사자로 쓰십니다.
아멘.
우리가 옳다 그르다 판단하는 거는 주권자인 하나님 외에는 너희가 판단하지 말라. 네 눈에 들보를 빼고 내 눈에 네 눈에 들보 먼저 빼고 남의 눈에 티를 빼라. 우리는 말씀은 너무나 잘 압니다. 그래서 너무나 말씀을 잘 알기 때문에 말씀을 전하는 자들입니다. 왜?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 우리가 돈 벌러 다니지 않, 않잖아요.
아멘.
오늘 귀하신 목사님, 재민아 목사님 이해하시고 음, 하나님의 사람이시기 때문에 이 모든 것 또 하나님이 예, 우리를 그 일을 통하여 다 보시는 겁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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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은 다 보셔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예, 상처받지 마시고 예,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여기에 담임 목사님, 여기 당회장 목사님 얼마나 또 하나님이 사랑하십니까?
아멘. 아멘. 아멘.
그런데 어, 또한 하나님 그 사역을 하시는데 우리 여기 당회장 목사님은 또 너무나 오랜 대선배님이시기 때문에 감히 저희가 감히 따라올 수 없어요. 사실 그 영성에 대해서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그 영성을 가지고 한다는 거, 축사를 한다는 거는 이 자리에서 사실 오늘은 안 맞는 것 같았어요.
아멘, 아멘.
왜? 그건 내 것이거든. 내가 하나님한테 받은 거 내 은사거든요. 근데 우리는 우리는 여긴 다 목사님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내 은사 받은 것보다도 우리가 이 안에서 서로 더 세워주고 이 교회 또한 우리가 세워줘야 되는 게 마땅한 줄로 저는 생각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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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해하지 마시고 목사님 <laughs> 충분히 이해하시리라 믿습니다. 아, 사랑합니다. 네, 그래요. 너무나 순수하시고 아름다운 목사님이십니다.
아멘.
눈물이 나와요. 너무 귀하셔서 저는 사실은 솔직히 말해서 눈물이 나올 정도로 너무 귀한 목사님이신데 음, 또한 또 그 목사님 우리 최밀라 목사님 받은 게 있다 보니까 여기서 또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고 싶었던 건데 근데 여기 이 자리는 다 목회자이시고 너무나 오랜 대선배님이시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그 축사는 정말 나타나는 현상은 그거는 다, 다 경험한 분들입니다.
아멘. 아멘.
그거 가지고 우리가 어, 그거는 어, 어, 조금 우리가 절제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그래요. 예, 훌륭하셔요. 어쨌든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이 삯꾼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삯꾼은 뭡니까? 돈을 받기 위하여 일하는 자들입니다. 노력의 대가를 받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는 너희를 위하여 대속 내 생명을 주러 왔다. 너희들에게 나는 무엇을 받으러 오지 않았다. 우리 종들은 목숨을 내놔야 됩니다. 우리 종들은 내 목숨을 내놔야 되는 거예요. 우리 우리 종들이 성도들 피 빨아먹으면 안 돼요. 그건 그들의 생명이에요.
아멘.
물질은 그들의 생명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어떠한 조건, 우리가 무엇을 받기 위하여 이 일을 하는 게 아니고
아멘. 아멘.
받는 거는 그분이 주십니다. 그분이.
아멘. 아멘. 아멘.
우리는 나를 내가 있는 것을 내 피를 짜서 먹여야 한 영혼이 삽니다.
아멘.
한 영혼을 구원하는데 한 영혼이 잉태시키는, 잉태하는 만큼 아픔이 따라야 하는 겁니다.
아멘.
그게 영혼 구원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받았습니까? 우리는 오직 그 나라, 그의 의, 영혼 구원 하나, 하나입니다.
아멘. 아멘.
목표는 하나.
아멘.
그것을 위하여 이제껏 내 것을 다 버리고 내 있는 모든 소유도 버리고 십자가를 지고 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너희가 십자가를 보고 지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않다. 오직 내 십자가를 지고 갈 때 앞만 보고 가야 됩니다. 저 하늘을 향하여 오직 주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을 위하여 내 생명을 내놓고 나의 모든 것을 내놓고 나의 가진 것을 바쳐서 그 영혼을 위하여 내 생명을 바치는 게 영혼 구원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다 부족한 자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멘.
내가 무엇을, 내가 어떤 생명을 살리겠습니까?
아멘.
우리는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는 무지랭이고 우리는 먼지일 뿐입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신지 저 같은 정말 먹보다도 귀한, 더 주옥빛보다도 더 많은 죄를 가지고 있는 저를 부르셔서 이 자리까지 세우셨는데 제가 그 일을 감당하기에 너무나 부족합니다.
아멘.
아직도 부족합니다. 그래서 나를 성찰시키고 나를 말씀 가운데 나를 계속 치고 순종하며 가는 겁니다. 목사가 첫째 끊어야 될 거, 물질욕, 명예욕, 음란욕, 그 모든 것 세 가지는 완전히 끊어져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를 부르신 목적, 우리는 오직 영혼구원 그 길을 사명을 주셨으니 우리가 삯꾼이 될 것이 아니요 도적질하는 자는 멸망시키고 빼앗으려고 온다고 그랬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도적질하는 자가 아니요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 내 목숨을 내놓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예배를 마치고 잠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